안녕하십니까. 칸중국 코리아 이태연입니다. 중공 제20차 전국대표대회가 22일 폐막했습니다. 폐막 이후 관례상 23일 제20차 당대회 1차 전원회의를 열어 총서기와 정치국 상무위원 및 위원 명단을 확정합니다. 또 정치국 상무위원회의 지명에 따라 당 중앙서기처 구성원 명단을 결정하고 중앙군사위 정부 주석과 위원을 결정하며 새 중앙기율위원회가 확정한 정부 주석 상무위원의 명단을 승인합니다. 대만 언론 상바오가 입수한 중공 제20차 전인대 권력자 확정 명단은 다음과 같습니다. 중공 총서기는 시진핑, 국무원 총리는 왕양, 인민대표대회 위원장은 리커창, 전국인민정치협상회의 주석은 자오러지입니다. 이념을 관장하는 중앙서기처 서기는 딩쉐상, 전 서기 왕후닝은 중국 국가부주석을 맡았습니다. 또한 중앙기율검사위원회 서기는 천민얼, 부서기는 장쥔, 상무부총리는 후춘화입니다. 부총리는 모두 시진핑의 최측근인 리창, 리시, 허리펑입니다. 또 중앙조직부 부장은 러우양성, 중앙선전부 부장은 리수레이, 통전부 부장은 천이친이 임명됐습니다. 군사위원회 부주석은 먀오화와 리차오밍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격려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